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연식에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대형 차량 구매하시면서 빼놓을 수 없는 게 가성비죠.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또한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현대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부터 한번 천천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은요, 2021년 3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2021년식 제네시스 G90 차량 굉장히 많이 선호하세요. 왜냐하면 2021년부터 제네시스 G90 차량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역 노면에 따라서 네 바퀴의 감쇄력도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서스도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안전성, 승차감, 주행 성능 이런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2021년부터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실내 ambient mood lamp라던가 그 외에도 소프트웨어적으로 차량 성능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2021년 3월에 등록한 오늘 제네시스 G90 차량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2021년이 거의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남은 차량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21년 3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이제 약 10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 3월까지 그리고 12만 킬로가 도래하기 전까지 신차 보증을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귀한 매물로 준비했는데, 제네시스 G90 차량 신차 보증은요, 5년에 12만입니다. 거기에 소모품을 제외한 일반 부품까지 모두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거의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셔가지고 점검도 다 받아보실 수가 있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굉장히 찾아보기 힘든 2021년 3월에 등록한 주행거리 10만 킬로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대형 차량이잖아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요. 일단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대형 차량엔 꼭 필요한 옵션이죠. Around view인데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HUD, head-up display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전동 트렁크라던가 뒷좌석 열선, 앞좌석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이런 고급 옵션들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대형 차량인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먼저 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하셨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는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모델에 그리고 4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신차가가 뭐 8,600, 700 정도 하는 차량이죠. 그렇지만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3천만 원대, 거의 5천만 원 이상의 감가가 되어 있는 최고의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4륜구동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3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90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뭐 영상에서 느끼실 거예요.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기스도 없는 깔끔한 헤드램프와 그리고 이 차량 2021년에 개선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헤드램프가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그 전 21년 이전의 모델들은 그냥 헤드램프가 들어갔다면 2021년부터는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운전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지능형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2021년에 개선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이 보이고 있죠. 굉장히 웅장한 그릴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깔끔한 그릴 상태 또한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앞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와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역시 깔끔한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는 G90 차량이고, 아래쪽 범퍼 라인 쪽인데 범퍼 라인 역시 기스 없이 깔끔한 범퍼 라인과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스톤 칩이 살짝 보이기는 하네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본닛 부분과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이쪽으로 살짝 문콕이 보이긴 하고요. 그리고 뒷문 쪽도 살짝의 문콕이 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의 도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도 전혀 없이 정말 좋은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깔끔하네요. 기스도 없는 깔끔한 휠과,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네요. 한 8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인데 운전석 뒤쪽 휠 역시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쪽으로 살짝 찍힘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과 타이어 tread는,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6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어 램프가 반대쪽 선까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균형감 있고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제 후방 카메라와 전동 트렁크 버튼 자리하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제네시스 G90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전장이 한 5.2m나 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또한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이에요. 뒤쪽 측면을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AWD 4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4륜구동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휠 부분인데 조수석 휠 부분 정말 깔끔하네요. 깔끔한 조수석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 역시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2021년 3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90 차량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휠 상태도 정말 좋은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그리고 ambient mood lamp 되어 있죠. 그런 고급스러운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위쪽으로는 우드 그레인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이제 메모리 시트죠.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ambient mood lamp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90 차량의 앞쪽 좌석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우드 그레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역시 ambient mood lamp가 빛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내 가죽 상태 또한 정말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 운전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역시 생활주름 위에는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시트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앞뒤 등받이, 그리고 앞에 무릎 부분하고요, 등받이까지 조절하실 수 있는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차선 이탈 버튼이라던가 후측방 경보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차선 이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으로 알려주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그리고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기본 적용되어 있음으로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는 대형 차량의 필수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라던가 오토 파킹 버튼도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 실내 들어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10만 8,943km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5년에 12만 km까지죠. 엔진 미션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을 신차 보증을 해줍니다. 거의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이 차량 2021년 3월에 등록했고요. 10만 킬로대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기간 동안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사각지대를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후측방 모니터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반자율주행은 말할 거 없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죠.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대형 차량에 맞게 이렇게 품질 보증까지 가능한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하고요. 그리고 출고할 때 또 엔진오일도요, 합성유로 교환해서 출고해 드려요. 그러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핸들 부분인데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한 핸들 상태와 좌측으로는 음성인식 모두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예요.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을 가지고 있는 반자율주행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은요, 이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죠. 바로 HUD, head-up display인데요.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차가 옆쪽에 있다거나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내비에 관련된 표시, 길 안내에 관련된 표시까지 이런 주행상 거의 모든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HUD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12.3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리고 풀 터치식이에요. 터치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2021년부터는 이 터치감도 개선이 됐는지 굉장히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요. 옵션도 정말 많아요. 뭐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미디어라든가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고, 폰 프로젝션 기능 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지도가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2021년에 개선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나 내비 업데이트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적용된 21년형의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화질 굉장히 좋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와 그리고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죠. 크롬으로 깔끔하게 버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블랙 high glossy wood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기어 노브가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버튼이 5개가 보이고 있는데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 오토 스탑, 그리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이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굉장히 편리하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도 정말 편리하죠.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는 굉장히 편리한 오토 홀드 버튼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 아래쪽으로 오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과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뒤에 셔틀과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의 버튼과 후석 커튼이죠. 후석 커튼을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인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눌러주면 올라가고 내려가는 앞쪽 좌석에서도 뒷좌석 커튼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또한 두 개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어요. 정말 고급스럽네요. ambient mood lamp도 2021년부터는 기본적으로 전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ambient mood lamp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드 그레인과 이 메탈의 깔끔한 조화 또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뒤쪽 좌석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에 역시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역시 ambient mood lamp가 고급스럽게 빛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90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대형 차량에 걸맞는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고, 뒤쪽 좌석 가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정말 깔끔하죠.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네요. 뒤쪽 좌석은 깔끔한 뒤쪽 좌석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 좌석 실내 들어가서요, 뭐 legroom이라던가 헤드룸도 한번 살펴보고요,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앞쪽 무릎 공간 정말 여유스럽죠. 그리고 제가 등을 붙이고 팔을 뻗어 손끝이 닿지 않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넓고 편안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이에요. 이 차량 앞쪽으로 보시면 뒤쪽 좌석에서도 바람세기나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간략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는요, 뒷좌석에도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앞좌석을 앞으로 뒤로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이 armrest 부분에도 자리하고 있지만, 앞쪽으로 보시면 walk-in 스위치라고 하죠. 앞쪽 의자에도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 뒷좌석 커튼 버튼이 뒷좌석에도 있는데 눌러주시면 올라오고 내려오는 뒷좌석의 커튼 버튼과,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오시면 이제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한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렇죠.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조수석의 뒷문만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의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그리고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연식은 2021년 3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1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개선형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거기에 주행거리가 이제 약 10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까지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구하기 힘든 매물인데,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5년에 12만 킬로까지예요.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 거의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을 해주는 거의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보유하고 있는 2021년 3월에 등록한 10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등급은 럭셔리 모델에 4륜 구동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그리고 운전수 조수 열선, 통풍 메모리, 뒷좌석 열선, 이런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겠죠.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3,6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21년 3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이제 약 10만 킬로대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이 있긴 하지만 무사고에 제네시스 G90 3.8 모델로 준비했고, 그리고 또 가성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가성비도 거의 신차가가 8,600, 700 정도 하는데 거의 5천만 원 정도의 감가가 되어 있는
3,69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